새길티비를 이용해서 여러분과 직접 소통하는 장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이에프에이치님, 아, 반갑습니다. 스틸마님도 반갑고요. 아, 그래서 오늘은 어, 시험 방송이자 테스트 방송이고요. 그러니까 바르게 걷는 게 어떤 건지 걷기에 대해서 여러분과 어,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아, 오늘 방송 혹시 보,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은 어, 다 반갑다고 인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궁금한 점 있으면은 가감 없이 저한테 질문 주시면은 여러분과 의사소통하는 시간을 좀 어, 담아보고자 합니다. 어, 저희가 뭐, 뭐 여러 가지를 뭐, 어, 해보고자 하니까요. 어, 여러분들과 걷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되게 관심이 많으실 거예요. 걷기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죠. 저도 걷기가 운동이 아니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요. 네, 걷는 거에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좀 필요합니다. 우리가 잘 걷기 위해서 어떤 조건들이 필요한지, 어떤 게 건강에 좋은 걷기인지를 어, 잘 여러분께서 깨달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크게 봐서는 우리가 어떤 거를 걷기라고 정의하는지부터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큰 의미에서 달리기도 걷는, 다, 달리기랑 걷기의 차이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 보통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걷기는, 걷기는, 달리기는 두 발이 공중에 떠 있는 순간이 있으면 달리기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두 발 중에 한 발이 언제나 지면에 착지해 있으면은 걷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걷는 거에도 제주할 도수실송님 제가 아는, 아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걷기에도 그럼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보통은. 그러니까 두 발이, 두 발 중에 한 발이 떨어져 있지만 경보처럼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걷는 것도 걷기일 거고요. 거-, 경보처럼 상당히 빠른 속도로 걷는 것도 걷기일 거고, 아주 천천히 걷는 것도 걷기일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파워워킹도 걷기일 거고요. 일단 달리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른 시간에 한번 더 말씀드리고자 하고요. 저는 그럼 어떤 게 우리들한테 좋은 걷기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운동이 필요하다고는 얘기를 하는데 운동이 필요한 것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운동이 필요하다는 건 맞는 말인데, 우리가 운동 중에서 걷, 걸음을 통해서, 걷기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걷느냐에 따라서 운동이, 그 운동에 주는 효과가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는 계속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걸음에서 운동으로 일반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효과가 뭐가 있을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운동으로 우리는 어떤 걸 기대할 수 있느냐? 보통 흔히 얘기하는 건, 저는 운동이란 말에 좀 문제가 있다고요. 오해가 좀 많이 소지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부분의 운동은 근력 운동만을 운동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어, 해피, 해피 디케이 디엘더블유님, 그러니까 유튜브 구독자입니다. 걸을 때마다 신발 안쪽이 다른데 이럴 땐 뭐가 문제일까요? 교정이 필요할까요? 통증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러니까 신발 안쪽이 다른다. 보통은 어, 신발 안쪽이 닿는 거는 보통 우리가 그러니까 발 자체의 그 모양이랑 관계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발 뒤꿈치가 내반이, 그러니까 안쪽으로 돌아가 있는 경우도 있고 바깥쪽으로 돌아가 있는 경우도 있고 아치가 무너지면서 평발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발 자체의 모양에 따라서 어, 다른 것들이 아무 문제가 없더라도 발 안쪽이 다를 수도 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통증이 없이 발 안쪽이 다른다면은 그거는 크게 뭐 어떤 치료적인 뭐 개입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보통은 환자분들이 대부분의 경우는 그러니까 이제 자세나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원인과 결과를 혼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협착인 결과 허리가 숙여지는 거지 허리를 안 숙인다고 협착이 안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측만증이 있어서 왼쪽으로 휘어 있다고 반대쪽으로 몸을 핀다고 왼쪽으로 휜 게 오른쪽으로 펴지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휘어진 거 위쪽 부분이 오른쪽으로 휘게 되거든요. 그래서 원인과 결과를 정확하게 내가 이런 현상이 보인다고 해서 그 현상을 반대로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그 현상이 생기는 근본 원인을 여러분께, 여러분들께서 잘 이해하실 때, 잘 이해하실 때 여러분께서 보다 조, 좋은 그 결과가 그 문제를, 문제의 교정이 좀 더 가까워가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아까 드렸던 말씀을 그래서 조금 더 이어서 드리자면은, 운동은 우리가 근력 운동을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보통 저, 저희 티비 구독자님, 새길티비 구독자님들은 보통 허리가 불편하시거나 어디가 불편한 분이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불편하신 분들한테 근력 운동이 별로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불편하신 분들, 노년층한테 무슨 운동이 더 중요하냐면은요, 겉근육, 일반적인 근력 운동은 겉근육 운동을 의미하게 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힘을 줄 수 있는 근육. 근데 속근육이 강해지는 게 통증을 줄이는 데 더 의미가 있지, 겉근육, 근육량 자체가 많아지는 거는, 속근육은 운동을 아무래도 근육량이 별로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속근육은 되게 얇은 근육이기 때문에 겉근육량이 늘어날 수가 있거든요. 겉근육량이 늘어나면은 기본적으로는 겉근육이 많은 게 나쁘다는 뜻은 전혀 아닙니다. 근데 연세가 들어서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속근육량이 겉근육량보다 부족해서 아픈 건데, 속근육량을 기르지 않고 겉근육량 위주로 운동을 해버리면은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단순한 근력 운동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시는 건 별로 현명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물론 걷기는 근력 운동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한 시간, 두 시간을 걸어도 다리가 땡기는 경우는 없잖아요. 천천한 속도로, 편안한 속도로 걸었을 때. 그럼 그 자체가 의미하는 게 걷기는 근력 운동이 아니란 뜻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리고 일반적인 의미에서 파워워킹 같은 걸 무리해서 하지 않는 한 걷는 것만 가지고, 걷는 것 가지고도 숨이 차기도 쉽지 않습니다. 보통 우리가 뭐 한 시간, 두 시간 뭐 걷다 보면은 천천히 만보 정도, 한 시간 반 정도 만보 걷다 보면 숨이 찬 구간은 얼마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숨이 좀 가빠진 기-, 시간 동안은 이게 심폐지구력 운동이 어느 정도 되는 건데, 숨이 가쁘지 않은 동안은 이거 자체가 심폐지구력 운동이 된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그럼 그냥 우리가 걷는 건 무슨 운동이냐? 일반적인 운동이라기보다는 연세 드신 분들한테 걷기를 권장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운동이 된다고 보는 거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몸의 노화를 막는다고 보는 거지, 우리가 그냥 걸어주는 게 어떤 운동으로서 어떤 특정한 능력을 증진시킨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럼 우리가 노화를 막기 위해서 어떤 능력이 필요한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노화를 막기 위해서 어떤 능력이 필요, 필요하느냐? 일단 안 아파야 되니까 속근육의 힘이 세져야 되고요. 안 아파야 되니까. 그리고 일단은 심폐지구력이, 그러니까 근육의 회복 탄력성이 좋아집니다. 피로를 빨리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거 자체가 그리고 심폐지구력 매우, 매우 관련이 있는 거거든요. 체력, 우리가 얘기하는 체력은 보통 한 번에 강한 걸 들 수 있는 힘은 힘이 세다고 얘기를 하지, 우리가 지구력이 좋은 걸 보통 체력이 좋다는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그 회복 탄력성, 즉 심폐지구력에 영-, 영향이 많습니다. 그 심폐지구력이 심혈관계, 호흡기 기능이랑 되게 관련이 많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피-, 그러니까 필요한 운동은 보통 심폐, 심폐지구력 운동이랑 회복, 그러니까 심폐지구력 운-, 운동이랑, 아, 그 심폐지구력 운동이 주로입니다. 걸-, 걸으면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심폐지구력 그리고 회복 탄력성을 얻는 게 주로 할 수 있는 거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걷기를 아주 빠르게 걸으면 이게 심폐지구력 근력 운동이 다 되실 수가 있는데, 문제는 어딘가 불편하신 분들은 그 속근육 운동이 아니라 거-, 심폐지구력 운동이나 몸이 균형이 안 잡혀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균형이 안 잡혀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그 과격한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에, 과격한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문제가 생깁니다. 보통은 그러니까 몸이 흔들리는데, 보통 환자분들이 그 그러니까 속근육이 잘 발달돼 있으면 몸이 흔들리지가 않아서 허-, 걷는 동안, 체중을 이동하는 동안 허리에 충격이 그렇게 커지지가 않으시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연세 드신 분들, 협착증이 있으신 분들 걷는 걸 보면 뭘 보실 수가 있냐면요, 젊었을 때보다 보폭이 짧아지고요. 짐, 발이 공중에 떠 있는 시간이 짧아집니다. 보폭이 짧아지면서 지면을 디딜 때마다 꽝꽝 때리면서 걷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은 걷기 운동을 하시면은 매우 위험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몸통의 균형감과 코어에 대한 인지가 떨어지면, 몸통의 균형 감각이 떨어지면은 한 발로 서서 몸을 버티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한 발로 딛고 나머지 발이 아주 빠르게 움직이게 되면서 지면을 꽝꽝 때리면서 걷게 됩니다. 그럼 지면을 꽝꽝 때리면서 걷게 되면은 허리랑 무릎의 충격이 훨씬 더 커집니다. 뭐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 이렇, 이렇습니다. 연세 드신 분들, 노인분들, 할머니들 어떻게 걸으시는지 한 번씩 머릿속에 떠올려 보시면은 종종 걸음으로 걸으시면서 보폭은 매우 좁아지게 걸으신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쉽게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그렇게 되면은 똑같은 거리를 걷는데 내가 오천 보를 거-, 젊었을 때 오천 보를 걷던 거를 보폭이 극단적으로 짧아지시게 되면 하루에 만 보를 걸어야지 오천 보의 운동량을 채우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지면을 디딜 때 지면을 꽝꽝 때리면서 걷기 때문에 충격량을 따지면 하루에 오천 보 걷던 분이 똑같은 운동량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만 보의 충격량을 더 받는다고, 더 받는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허리랑 무릎에. 그럼 하루에 만 보의 충격량을 더 받으면은 일 년, 한 달이면 삼십만 보, 일 년이면은 삼백육십만 보가 되겠죠. 그럼 그게 오 년, 십 년 쌓이면은 걷잡을 수 없이 큰 충격, 누적량으로 들어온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쉽게 지-, 짐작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걷기 운동을, 걷기를 운동으로 하고 싶으시다면은, 어, 일반적인 형태의 걷기를 운동을 하고 싶으시다면 내가 보폭이 젊었을 때랑 비슷해야 됩니다. 보폭이 많이 줄어들어 있는 분이 억지로 만보를 걸으려고 걷는 양을 늘리시려면 위험하시고요. 그런 분들도 유산소 운동은 필요하세요. 보통 오래 사는데 필요한 거는 근력보단 유산소 운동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근육이 말라 떨어지면은 심폐지구력이나 심장이나 뇌혈관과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거지만 심폐지구력 자체는 심혈관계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산소 운동을 하시는 게 꼭 필요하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보폭이 줄어들고 균형을 잘 못 잡고 허리가 아픈데 무리해서 걷기로 운동을 하시는 게 아니라 그런 분들은 자전거나 수영 같은 걸로 유산소 운동을 하셔서 심폐지구력이나 그런 것들을 다스리고 회복 탄력성을 다스리는 게 맞, 맞고요. 걷기를 운동으로 하시는 걸 권해드리질 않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런 분들은. 그리고 그럼 그런 분들이 걷기는 완전히 필요가 없는 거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보통은 그러니까 천천히 균형 잡는 연습을 하는 데는 걷기만 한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 보통 성장을 하면서 걷기를 어떻게 배웠는지, 어, 그, 그 이에프지 지에이치님이 질문 주셨습니다. 오래 걷고 나면 골반이나 허리가 아픈데 이것도 잘못된 걷는 습관 때문인가요? 예, 그럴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보통은 골반이나 허리가 아파지는 이유는 가장 큰 건 두 가지 정도를 들 수 있습니다. 상체에 힘이 빠져, 그러니까 상체에 힘이 빠져 있지 않은 것. 보통은 원래 걸을 때는 마라톤 하시는 분들 보시면 우리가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상체, 몸은 꼿꼿이 서 있으면서 상체에 힘이 거의 안 들어간 것처럼 보입니다. 즉 상체에 힘이 빠져야지 허리에 꺾이는 힘이 적게 들어가거든요. 상체에 힘을 많이 주고 걸으려면은 코어가 훨씬 더 강해야지 상체에 힘을 많이 준 게 허리를 꺾이는 힘으로 전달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체에 힘이 많이 들어갈 가능성을, 많이 들어가 있을 가능성을 생각해 보시고요. 상체 힘을 완전히 거의 빼는 식으로 마라토너들이 팔 스윙 하시는 거 영상 한번 보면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팔에 힘을 완전히 빼셔야 되고요. 또 한 가지로는 보폭, 걸을 때 체중이 미리 딸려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체중이 딛는 발이 어느 정도 남아 있으면서, 아, 뒷, 아, 그러니까 지면을 착지하고 있는 발에 남아 있으면서 아, 앞으로 전진하는 발이 나가야지, 체중이 미리 따로 나가버리면은, 어, 미리 따라 나가버리면 체중을 꽝꽝 때리는, 체중을 실어서 무-, 무릎을 때리는 거기 때문에, 온몸을 때려버리는 거기 때문에 무릎이랑 허리에 충격이 많이 갑니다. 현영기님, 시속 오 킬로미터로 평지를 걸어도 코어 운동에 도움이 되나요? 아, 시속 오 킬로미터로 평지를 걷는 건 아주 빠른 겁니다. 보통 시속 오 킬로미터로 평지를 걸을 때 팔이 많이 흔들리지 않, 않, 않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평소에 허리에 통증이 하나도 없으신 분이 코어를 강화하려면은 고, 그, 아, 없으신 분은 시속 오 킬로미터로 걸으셔도 되는데요. 저는 시속 오 킬로미터로 평지를 걸으실 거면 시속 오 킬로미터로 달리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코어 강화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평균적인 성인이 걷는 속도를 시속 삼 킬로미터 정도로 얘기합니다. 시속 오 킬로미터면은 좀 느리게 뛰는 정도고 걷기로는 아주 빠르게 걷는 걸 의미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주 빠르게 걸으려면은 여러분들이 걸어보시면 압니다. 몸에 회전이 일어나야 됩니다. 팔을 많이 쳐야 되고 몸이 돌아야 되거든요. 실은 마라톤보다 어떤 의미에서는 마라톤 종류는 다르겠지만 마라톤보다 경보가 더 부상이 많을 수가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더 빨리 뛰는, 빨리 뛰는 마라톤이 많이 다칠 것 같지만 경보가 몸을 많이 비틀기 때문에 관절이나 무릎에 더 큰 부담을 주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어찌됐든 시속 오 킬로미터로 평지를 걷는 것도 코어에 도움은 됩니다. 하지만 시속 오 킬로미터로 평지를 걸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라면은 시속 오 킬로미터로 달리시는 게 코어 강화에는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걸 조금 이어서 말씀드리면은 아, 어디까지 말씀드렸지? 살짝, <laughs> 살짝 제가 잊었는데, 그 보통은 재활을, 그, 재활을 할 때, 운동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천천히 균형을 잡고, 거-, 그러니까 걸을 때 코어 인지를 만드는 연습을 하는 게 좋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인간이라는 게 직립보행을 하는 과정을 우리가 애기, 자, 저도, 그러니까 저도 자식이 있고요. 자식들 키워보면 알잖아요. 애기 때도 우리가 다리 힘이 좋아서 일어서지만, 일어섰는데 상체가 흔들거리면서 잘 못 걷잖아요. 그런데 서서 서 있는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은 상체의 흔들거림이 줄어들면서 걷게 됩니다. 그래서 근데 뭐 그, 그 과정에서 하는 건 서 있는 거랑 우는 거밖에 안 하잖아요. 근데 울면서 속근육, 호흡 근육에 계속 힘을 주면서 단련을 하고 몸이 점점 커지다 보면은 배로 내 머리와 팔의 무게를 버티면서 걷게 됩니다. 즉, 근데 이게 성인이 되면 우리가 어렸을 때 연습을 했던 거여서 성인이 되면 이걸 우리가 다 잊고 있습니다. 우리가 배로, 아, 진우님 안녕하세요. 배로 머리랑, 배, 여기서 배는 코어입니다. 코어로 머리랑 팔의 무게를 버텨줘야 걸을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잊어버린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생각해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줄넘기 할 때 생각을 해보면은 줄넘기 할 때 배에서 머리랑 팔의 무게를 받쳐주잖아요. 착, 착지를 할 때. 그게 안 받치면 우리가 줄넘기를 못 하겠죠? 그래서 안진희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줄넘기를 못 하겠죠. 결국 우리가 이 속근육의 코어가 받쳐줘야 우리가 걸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연세 드신 분들이 걸을 때, 특히 아프신 분들이, 그러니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대부분 이 코어의 힘이 떨어져서 몸이 흔들흔들 거리면서 허리랑 무릎에 많은 충격이 가면서 아파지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허리 건강을 위해서 코어를 잘 느끼면서, 코어를 잘 느끼면서 균형을 잡고 아주 천천히 걷는 훈련을 하시는 거는 가장 좋은 코어 인지 운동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브릿지랑 브릿지보다 훨씬 더 좋은 운동이고요. 플랭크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좋은 운동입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서서, 그러니까 보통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코어 인지 운동들은 대부분 누워서 하거나 하는 종, 엎드려서 하는 것밖에 알려져 있는 게 없거든요. 서서 하는 동작을 누워서 하는 걸로 대신할 수 없습니다. 약간의 뭐 인사이트를 줄 수는 있겠지만 결국 서서 하는 동작은 서서 연습해야지 그 능력이 길러지는 거거든요. 보폭을 아주 줄여서 아주 천천히 상체에 힘을 빼고 천천히 걷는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 균형 감각이 좋아지고 코어에 대한 인지가 살아난다는 걸 누구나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브릿지 한다고 코어의 인지가 살아난다고 느끼시는 분 없을걸요?
하면 된다고 하니까 하는 거지, 데드 버그 한다고 해서 코어 인지가 살아난다고 느끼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 플랭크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서서 균형 잡고 걷는 거를 천천히 걷는 걸 해보면은 코어가 그냥 느껴지는 걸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훨씬 더 유리하고 훨씬 더 편안한 코어 인지 운동을 꼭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에프에이치님이 질문 주셨습니다. 원장님, 가족분 중 한 분이 경추 고정, 어, 경추 고정핀 수술 후 흉추 수술, 흉추 황색인대 골화증 수술을 했는데 배에 힘주고 걷기 운동을 해도 되나요? 수영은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수술 시기의 문제인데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일단은 그 황색인대 골화증이나 경추 수술하신 분들은 그 척수증이 있어서 수술하신 거일 수가 경우가 많습니다. 척수, 척수증 자체가 어, 중추신경계에서 균형 잡는 능력이 떨어지는 병입니다. 척수증 자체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제가 말씀드린 협착증에서 코어가 떨어지는 거는 요추에서 말초에서 균형 감각이 떨어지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 이거 가족분은 균형 잡는 능력이 매우 떨어지신 분이기 때문에 균형 잡는 연습을 하시는 게 우선, 우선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수영도 유산소 운동으로 가치가 있고, 뭐 걷는 양을 많이 한 것도 운동으로 값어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균형을 못 잡으신 한테 가장 중요한 건 균형 감각을 기르는 운동이겠죠. 그럼 처음으로 해야 되는 운동은 똑바로 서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여러분들이 가장 하는 가장 큰 오류가 뭐냐면은요, 환자가 못 걸으니까, 환자가 걷고 싶으니까 서지도 못하는데 걷는 운동을 합니다. 근데 곱하기를 못하는, 더하기 빼기를 못하는데 곱하기 하면 안 늘거든요. 무리하게 곱하기를 하면은 다칠 가능성이 더 커지세요. 서는 게 안정적으로 된 다음에 걷는 운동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어르신들이 제일 큰 실수가 똑바로 서지도 못하는데 보행기 끌고 계속 걸으세요. 물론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운동량을 만들어 줄 수 있지만 꼭 운동이 필요하다면 누워서 근력 운동을 차라리 하시고요. 서 있는 운동을 하시는 게 더 맞습니다. 균형을 똑바로 서서 균형 잡는 연습이 어느 정도 된 다음에 걷는 운동을 하지, 그 운동으로서의 값어치가 있고 다치질 않지, 똑바로 서는 게 안 되는데 균형을 못 잡는데 걷는 운동을 하면 설사 보행기를 가지고 하신다고 해도 자꾸 여기저기 통증이 생기시면서 회복이 오히려 늦어질 수가 있습니다. 가족분은 일단 먼저 똑바로 서는 연습부터 하셔야 되고요. 똑바로 서는 게 되시면은 그 상태에서, 근데 여러분들 의외로 똑바로, 똑바로 서는 게 안 되는 분이 대부분입니다. 잘 못 걷는 분 중에서 똑바로 서는 게 잘 되는 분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똑바로 서는 게 잘 되면 그 다음에 뭘 하는 거냐면은요, 한쪽 발에 자기 체중의 팔십 퍼센트씩 싣는 연-, 실어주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쪽 발에 체중을 잘 못 실으니까 못 걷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걷는 걸 자세히 분석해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걷는 과정이라는 건 한쪽 발을 지면에 떼고 나머지 발을 공중에 든, 공중에 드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 신체적 활동입니다. 그럼 한쪽 발로 내 체중을 거의 지지할 수 있어야지 반대쪽 발이 떨어지겠죠? 못 걷는 이유는 한쪽 발로 내 체중에 대한 전체적인 지지가 안 되는 겁니다. 똑바로 서 있지 못하는 이유는요, 양쪽 다리 가지고도 내 체중에 대한 전체적인 지지가 안 되는 거고요. 걷지 못하는 이유는 한쪽 발로 내 체중에 대한 지지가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설명드리면 한쪽 발로 가지고 맨날 한쪽 발로 뭐 균형 잡고 이렇게 몸을 기울여서 균형 잡는 연습을 하고 하시는 분들인데, 그런 뜻은 전혀 아닙니다. 똑바로 쓴 상태에서 한쪽 발로 내 체중이 지지가 안 되기 때문에 못 걷는 거거든요. 이건 제가 기회가 있으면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잘 못 걷는다고 걷는 연습을 하는 거는 젊은 사람들이 운동하는 방식입니다. 아, 해피님이 질문 주셨네요. 수중 걷기랑 트레드밀 중에서 뭐가 더 좋을까요? 그러니까 수중 걷기랑 트레드밀은 목적이 다릅니다. 수중 걷기는 관절에 무리를 안 주면서 그 유산소 운동 내지는 근력 운동을 하기 위한 거고요. 트레드밀은 원칙적으로는 측정 가능한 걷기를 하기 위한 운동입니다. 그러니까 치료의 목적 자체가 다릅니다. 관절 자체가 괜찮으신 분이시면은 관절 자체가 괜찮으신 분이시고 균형 감각이 괜찮으신 분이면 트레드밀을 하는 거고요. 관절 자체가 괜찮지 않고 균형 자체를 잘 못 잡으시는 분이면은 수중 걷기를 통해서 유산소 운동을, 유산소 운동이나 아, 초기 균형 잡는 연습을 하는, 저는 어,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수중 걷기보단 서는 재활이 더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똑바로 서지 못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재활에 대해서 정형외과 의사에서 가장 아쉽게 생각을 하는 거는요, 대부분의 분들은 서지를 못하는데 자꾸 걷는 연습을 하세요. 수중 걷기 연습이 만약에 필요하신 분이시면은 서는 것부터 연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서는 거 따로 연습하시고 한쪽 발씩 한쪽 발씩 체중 이동한 연습하시고, 이게 수중 걷기보다 무리가 훨씬 적게 가거든요. 그 다음에 발을 떼는 게 너무 힘드시면은 그 상태에서 수중 걷기를 하시는 건데, 수중 걷기는 기본적으로 어, 그러니까 어, 뭐 재활로서는 그러니까 뭐 하지 수술을 하고 뭐 다리 길이 바꾸는 수술이나 인공관절 같은 거 수술하고 많이 아프니까 딛는 거 자체가, 그러니까 수술한 다리를 딛는 거 자체가 통증이 크니까 수술한 자체를 딛는 거에 의한 통증을 좀 줄이면서 통증 때문에 자세가 삐딱하게 걷는 걸 좀 막아주면서 걷는 연습을 하고, 물속에서 움직이는 게 유산소 운동이 되니까 같이 하는 그런 의미라고 받아들이시는 게 맞지, 특수한 상황에서만 수중 걷기는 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술한 다리를 딛는 게 아플 때 딛는 힘을 줄이기 위해서 하는 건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진우님이 질문 주셨네요. 사십 대인데 언제부터 허리가 자주 아프고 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집 근처 병원에 갔더니 협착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 의사 선생님은 어, 시술을 권하시던데 시술보단 원장님이 말하시, 말씀하시는 감압술을 받는 게 말, 맞을까요? 아, 두 개는 목적이 다릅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시술은 통증을 줄이기 위한 치료가 효과적인 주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협착증은 좁아지는 병인데 그 어떤 시술을 해도 좁아진 게 넓어지지 않아요. 유착을 제거하는 거랑 좁아진 걸 넓, 넓, 넓히는 거랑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그걸 혼동해서 설명하는 게 잘못된 거고요. 시술은 통증을 줄이기 위한 치료입니다. 시술은. 그리고 감압은 좁아진 거를, 그러니까 신경이 안 눌리게 해주는 치료입니다. 감압은 근본적인 치료를 의미하는 거고 시술은 대증적인 치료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떨 때 시술을 해야 되고 어떨 때 감압을 해야 될까요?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판단이 되면 감압을 하는 거고요. 증상을 줄이는 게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시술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시술은 한계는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근본적으로 좁아진 걸 넓히지 않았기 때문에 증상을 줄이기 위한 치료를 했지만 증상이 영구적으로 줄어드는 거나 무조건 줄어든다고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시술은, 그러니까 협착증도, 그러니까 감압술도 수술하고 만족하지 않는 부분들은 있지만 신경은 안 눌리게 만드는 게 분명하거든요. 근데 시술은 신경을 안 눌리게 만드는 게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시술한다고 무조건 좋아진다는 경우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좋아지는 걸 담보하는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환자분께서 내가 추세적으로 내 몸이 늙어가는 것 같고, 그러니까 오늘 아픈, 오늘 갑자기 많이 아픈 것만 좀 없애고 싶으면 시술을 하시면, 하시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내가 추세적으로 보행 속도가 계속 느려지고 내가 허리가 점점 굽어지고 내가 점점 더 우울해지고 있는데 시술로 근본적인 해결을 바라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저는 아픈 게 아니라 추세적으로 나빠지는 상황이시면은 감압술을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한 선생님께서 뭐 요번에 갑자기 더 아파진 그 부분만 좀 없애줘도 난 괜찮겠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그리고 뭐 엠알아이 받는데 협착이 꽤 있다고 싶으시면 나중에 수술할 때 수술할 값이라도 지금 많이 아픈 것만 줄이면 괜찮다라고 어, 그 스스로서 판단이 서시면은 시술해 보시는 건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단지 뭐 사십 대니까 너무 심한 협착은 없으시겠죠. 근데 너무 심한 협착이 있으면 시술을 했을 때 시술 자체에 만족할 확률이 훨씬 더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협착증의 정의상 좁아진 병인데 유착을 박리한다고 좁아진 게 넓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뭐 핌스 뭐 다. 왜냐하면 수술할 때 얼마나 두꺼워진 강한 인대를 떼내는데 그걸, 그걸 떼내는 것도 완벽하게 안 떼내면 가-, 재발을 할 수가 있는데 엠알아이상 거의 떼내는 게 하나도 없는데 그게 증상이 계속 해결이 된다고 얘기를 하면은 그거는 좀 이치에 맞지 않는 말이라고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 방송인데 제가 뭐 자료도 뭐, 어, 코인지 걷기에도 좀 자료를 준비한 것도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랑 말씀 나누다 보니까 어, 그 시간이 금방 지나가네요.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시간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좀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은 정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좀 만나뵈는 시간을 좀 가질까 하고요. 지금 오른쪽 화면 지금 제가, 어, 제가 준비한 화면만 한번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코인지 앞으로 강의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영상 같은 거, 그 영상 자료 같은 거나 제가 뭐 컴퓨터에서 그러니까 뭐 리서치 찾은 자료들 같은 거 여러분들이랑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좀 나눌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영상도 좀 보여드리고 뭐 이건 이건 좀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과 좀 어, 시간을 좀 나눴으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은 저희가 좀 더 자주 여러분과 만나 뵙는 좋은 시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